당신이 상상해왔던 미래의 드라이빙, 그 경계를 무너뜨릴 한 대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X 이천이십오. 지금 이 순간 전통과 기술이 만나는 최고조의 순간이 펼쳐지려 합니다. 아직 아무도 보지 못한 그 혁신의 비밀이 담긴 이 움직이는 예술 작품을 함께 파헤쳐 보지 않겠습니까? 채널을 구독하고 퓨처 모빌리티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우리 여정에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동차와 미래 기술에 빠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야심작 제네시스 X 이천이십오를 집중 탐구해 볼 텐데요. 제네시스가 꿈꾸는 럭셔리 전동화의 정점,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예술이 된 이브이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퍼포먼스, 디자인, 실내와 연비까지 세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눈을 사로잡는 것은 퍼포먼스입니다. 제네시스 X 이천이십오는 듀얼 모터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한 사륜 구동 시스템으로 제로백은 단 삼 점 오 초, 최대 출력은 무려 오백 마력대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폭발적인 가속감은 물론 정교한 토크 배분을 통한 놀라운 안정감까지 겸비했죠. 리어 axle의 전자제어, 서스펜션 덕분에 노면 상태에 따라 차체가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코너링에서는 마치 도로가 내 의지인 듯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다음은 디자인입니다. 마치 조각품처럼 다듬어진 외관은 빛의 조형물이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전면에 교차하는 헤드램프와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 하지만 전기차답게 밀폐된 형태의 그릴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주죠. 옆면은 긴 캐릭터 라인이 뒤로 흐르고 roofline은 쏟아지는 별빛처럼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리어 램프는 최소한의 요소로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시선을 끌고 전체적인 비율과 무드가 움직이는 조각이라는 표현에 걸맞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또 하나의 예술 작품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마치 한 장의 담백한 캔버스처럼 넓고 중앙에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형태로 운전자의 시선과 손이 자연스럽게 닿도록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삼백육십 도 스타일의 인테리어는 붉은빛 ambient light와 함께 미래적인 감각을 주고 클러스터와 센터 콘솔, 도어 트림은 소재와 색감을 세밀하게 구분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특히 회전이나 감속 시 라이트가 미묘하게 변화하는 효과는 마치 움직이며 숨쉬는 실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립니다. 전기차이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 연비 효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제네시스 X 이천이십오는 단일 충전으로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이십 분 이내 충전되는 놀라운 효율을 자랑합니다. 회생제동 시스템 또한 정교하게 작동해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부터 전기 에너지를 회수해 배터리에 저장합니다.
덕분에 장거리도 부담 없이 일상주행도 여유롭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X 이천이십오의 퍼포먼스, 디자인, 실내, 그리고 전기 효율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남은 건 직접 경험하는 것뿐이죠. 마치 미래가 현실로 다가오는 기분을 선사하는 자동차, 바로 이 모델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자율주행 시스템과 connectivity 기능을 깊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